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과연 어디로 방향성을 갖게 될까? 미국의 잭슨홀 회의를 앞두고, 더 정확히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기조연설을 앞두고 시장은 여전히 모호한 흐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뉴욕 증시는 상승 마감했지만 재료를 통한 상승이라기보다 이틀 연속 하락폭이 꽤 컸다 보니까 이에 따른 반작용이다, 이런 해석이 많습니다. 비트코인 역시 여전히 2만 1000달러 지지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아래로 더 안 빠지는 것은 다행이라면 다행이고 위로 더 오르지 못하는 것은 상당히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비트코인의 흐름은 이번 주 후반을 거치면서 아래로든 위로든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파월 의장이 잭슨홀 기조연설을 통해서 어떤 방향성의 멘트를 어느 수준으로 제시하느냐에 따라서 일단 시장의 방향성 시그널을 날려줄 것이고, 하필 같은 날 이 시기가 이번 주 비트코인 옵션 만기와 겹칩니다. 떨어져도 크게 떨어질 수가 있고 올라도 크게 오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존재한다라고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 행정부가 또다시 역대급 돈풀기에 나섰습니다. 달러를 찍어내는 것을 피하면서 사실상 시장에 돈을 푸는 것과 유사한 효과를 노리며 중간선거 전에 표심을 자극하는 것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대 1인당 2만 달러 규모의 학자금 빚탕감을 대통령 행정명령으로 강행한다라는 소식입니다. 일부 납세자 입장에서는 기막힐 수도 있는 내용이지만 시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소재라는 점에서 바라보자라면 나름의 효과가 어느 정도 발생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측면에서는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리플의 경우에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주류 제도권에서 알아서 인정을 받아가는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세계 경제 포럼이 리플을 공식 파트너로 선정했다라는 소식 전해졌습니다. 리플을 가치를 위해서 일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호평도 함께 제시했는데, 미국에서는 말도 안 되는 소송으로 짜증나는 시간 겪고 있지만 미국 밖에서는 여러 측면에서 참 의미 있는 성과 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단기적인 방향성은 이번 주 후반에 어느 정도 보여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부디 위쪽을 향해서 시장을 달래는 상황이 펼쳐지면 아주 참 많이 좋겠지만 이게 또 신도 모르는 영역이다 보니까 차분하게 정보 접근을 하는 게 우리 같은 개미들에게는 최선이 아닐까 생각되기도 합니다. 더불어 저희 채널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영상에서 다루지 못했거나 알고 계시면 좋을 만한 정보들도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함께 설문을 진행하는 것은 구독자분들의 생각을 읽기 위한 것이고, 이게 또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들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21,000달러 초중반에서 오르내리는 상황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크게 더 후퇴하지 않은 것이 다행이라면 다행이고 좀 더 오르지 못한 것이 아쉽다라면 아쉬운 부분이라고 느껴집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과 동일한 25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극단적인 공포 단계 이틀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극단적 공포의 늪에 다시 빠져들게 된 것인지 아니면 잠깐 발을 담그고 있는 건지 참 궁금한 지점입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여전히 40% 수준에 걸쳐 있는 상황인데 이도저도 아닌 모호한 시장 지배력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과 관련해 코인텔레그래프의 기고가 라케시 우페드히에는 비트코인은 8월 19일부터 상승 채널 지지선 부근에서 거래가 이뤄지고 있는데 황소가 지지선 방어에는 성공했지만 강한 반등에는 실패했다. 이건 더 높은 수준에서 매수세가 고갈됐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22,523달러 20일 지수 이동 평균이 하락하기 시작했고 RSI가 41에 가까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건 곰 세력이 약간 우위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다. 가격이 채널 지지선 아래로 떨어질 경우에 매도세가 붙으면서 18,900달러까지 후퇴할 수 있다. 이런 부정적인 견해를 무효화하기 위해서 황소들은 가격을 이동평균 위로 밀어 올려야 하고 이럴 경우에 26,000달러 부근의 채널 저항선까지 점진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한다. 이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단기적인 목표치로는 일단 20일 지수이동평균이 자리한 22,500달러 부근까지는 나아가줘야 이 본격적인 상승세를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마이클 반데포페는 비트코인이 더 높은 저점을 만들지 여부와 21,500달러 부근에 대한 지지를 잘 받아줄지를 지금 단계에서 관전 포인트로 제시했습니다. 분석 자체가 다소 밋밋하게 여겨질 수도 있지만 그만큼 지금 장세에 대해서 방향성을 판단하기가 간단치가 않다. 이렇게도 바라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인컴샤크의 경우에는 비트코인 일간 차트를 기준으로 가장 긴 bear flag가 지속되고 있다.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다. 나는 연말까지 큰 상승을 통해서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이런 기존의 입장을 다시금 강조했습니다. 함께 공유한 차트를 보면 8월 말까지 패턴 안에서 오르내릴 때가 이 매수 구간으로 표시가 돼 있고 9월에서 12월 초까지 midterm 랠리를 벌인 뒤에 폭락하는 상황 표시되어 있습니다. 목표 가격이 대략 4만 달러 부근으로 나타나 있는데 과연 지금 수준에서 두 배가 오르는 이런 가격이 연말까지 가능할지 참 궁금하기도 하고 기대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이번 주 후반에는 방향성이 어디로 잡히든 그 폭이 상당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잭슨홀 기조연설과 이번 주 비트코인 옵션 만기 일정이 겹치기 때문입니다. 코인텔레그래프는 이번 주 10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옵션 만기에서 20,800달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분석 기사를 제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지난주 비트코인 황소들은 가격이 20,800달러 아래로 하락하면서 청산됐는데 이번 주에 10억 달러 이런 규모의 옵션 만기 이전에 이 수준이 실패할 경우에 더 많은 하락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대부분의 강세 베팅은 22,000달러 이상에 자리하고 있다라면서 네 가지 구간으로 나누어서 시나리오를 제시했습니다. 먼저 2만 달러에서 21,000달러 구간에서는 콜 1,100개, 풋 8,200개로 곰세력에게 1억 4천만 달러가 유리한 상황, 또 21,000달러에서 22,000달러 구간에서는 콜 1,600개, 풋 6,350개로 역시 곰세력에게 1억 달러 유리, 22,000달러에서 24,000달러 구간에서는 콜 5,000개, 풋 4,700개로 황소와 곰의 균형이 자리한 상황, 24,000달러에서 25,000달러 사이에서는 콜 7,700개, 풋 1,000개로 황소가 1억 6천만 달러 유리한 상황, 이렇게 분석이 됐습니다. 코인텔레그래프는 20,800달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면서 잠재적인 손실을 피하기 위해서는 8월 26일에 가격을 22,000달러 위로 끌어올려야 한다. 하지만 비트코인 황소들은 8월 18일에 2억 1천만 달러 규모의 레버리지 롱 선물 포지션을 청산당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가격을 높이려는 성향이 적다. 그럼에도 8월 26일에 가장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는 황소와 곰이 균형 잡힌 결과를 제공하는 22,000달러에서 24,000달러 부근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지금 단계에서 황소가 이익을 크게 먹는 24,000달러 위로 이렇게 큰 폭의 펌핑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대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이런 점에서 둘이 서로 피 튀기지 않고 적당히 마무리가 되기 위한 이 22,000달러 위로만 끌어올리면 된다. 이 정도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파월 의장이 다소 비둘기적인 멘트를 이번 잭슨홀 기조연설에서 날려주면 시장은 안도 랠리를 펼쳐줄 것이고, 22,000달러 위로만 올라서 주면 적어도 황소들이 대거 청산당해서 스퀴즈가 발생하는 상황은 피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제롬 파월 의장의 매파적인 입장이 재확인될 경우에는 이 스퀴즈가 발생하면서 하방 압력 무시무시한 수준으로 발생할 수도 있고, 이럴 경우에는 다시 2만 달러 부근 내지는 2만 달러 아래로 빠지는 상황까지 단기적으로나마 바라봐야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러모로 이렇게 시장 단기 대응하기 참 간단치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올해 하반기에 미국의 중간선거 효과를 기대하는 midterm 랠리가 과거처럼 펼쳐질지 여부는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더더군다나 역대급 최악 지지율을 확인하고 있는 바이든 행정부 입장에서는 물불 안 가리고 달려들어야 하는 상황인데 진짜 물불 안 가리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학자금 빚탕감을 해주겠다라면서 사실상 어마어마한 규모의 돈풀기 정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1인당 최대 2만 달러, 우리 돈으로는 2,700만 원 수준의 학자금 빚탕감을 해주겠다라는 건데, 미국 역사에서 전례를 찾기 어려운 부채 탕감 조치가 중간선거 직전에 등장하게 된 겁니다. 이걸 비용으로 따져보면 500조 원, 우리 돈으로 500조 원 수준의 돈을 연방정부가 감당해야 하는 건데, 이 정도 규모가 되다 보니까 역대급 돈풀기, 학자금 사회주의, 별별 표현들, 얘기들 다 나오고 있습니다. 연소득이 12만 5천 달러 미만일 경우에는 1인당 1만 달러 탕감이 이루어지고, 기혼 부부의 경우에는 부부 합산 연소득 25만 달러가 기준이 됩니다. 우리 돈으로 치면 1인 연봉 1억 7천만 원, 부부 합산으로는 3억 6천만 원 이하 소득자들이 학자금 빚을 탕감받게 됩니다. 원화로 이렇게 환산을 해놓고 보니까 이게 얼마나 뜨거운 감자가 미국 사회에서 될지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특히 연방정부 학자금 Pell Grant를 받은 경우에는 최대 2만 달러까지 면제를 해주기로 했습니다. 이게 참 이 세금을 많이 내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거의 화딱지 나서 돌아버릴 수도 있는 내용인데, 당연히 의회에서는 이게 다뤄지면 통과될 가능성 없고, 그래서 백악관은 대통령 행정명령을 통해서 강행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돈을 엄청 풀어대는 정책이기 때문에 수혜자들에게는 나름 포퓰리즘 정책으로서 중간선거에 민주당이 유리한 방향으로 영향을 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또 학자금 사회주의 이렇게 비판이 제기되면서 열심히 일해서 저축하고 대출 갚은 사람들을 모욕하는 것이다, 이런 비판, 공화당을 중심으로 이게 또 만만치가 않습니다. 돈이 풀리는 것이라서 시장에는 나름 긍정적인 시그널이 될 수도 있지만 인플레이션 상황이 심각한 상황에서 오히려 인플레이션을 부추기는 효과를 낼 수도 있는 비합리적이고 과도한 조치다, 이런 평도 나오고 있습니다. 래리 서머스 하버드대 교수의 평가입니다. 이어서 리플 관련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XRP 시세와 관련해서 라케시 우페드히에는 XRP가 지난 4일 동안 0.33달러에서 0.35달러 사이의 좁은 범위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건 황소도 곰도 우유부단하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가격이 0.33달러 아래로 떨어지면 곰 세력에게 유리할 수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중요 방어 수준인 0.3달러까지도 하락할 수가 있다. 황소가 공격적으로 방어해야 하는 구간이고, 여기서 반등할 경우에는 당분간 0.3달러에서 0.39달러 이 범위를 유지할 수가 있다. 반면 0.35달러와 이동평균을 넘어설 경우에는 0.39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고, 이 구간의 장애물까지 제거를 하면 0.48달러까지 상승할 수도 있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리플의 경우에는 정말 제도권에서의 평가가 시간이 갈수록 전폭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세계 경제 포럼이 리플을 공식 파트너로 선정했다라는 소식 전해졌습니다. 세계 경제 포럼은 인터넷이 정보를 위한 것과 같이 리플은 가치를 위해 일하는 기업이다, 이렇게 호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리플은 재무 효율성과 형평성, 포용성 측면에서 이익을 창출하는 데 전념하고 있고, 정부와 기업, 소비자를 위한 새로운 디지털 경제를 위해서 미래 사용 사례를 개발하고 활성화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리플이 가진 비전적인 측면, 이 혁신적 비전에 대해서 꽤나 높은 점수를 주고 있다는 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 밖으로만 나가면 호평일색인데 어쩌다가 미국 SEC에 되도 않는 소송전 타깃이 되면서 아까운 시간과 에너지 참 소비하게 된 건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또 조금 다소 열이 좀 받는 것 같기도 합니다. 벌써 8월도 거의 다 지나가고 아침 공기도 계절이 서서히 바뀌고 있다는 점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시장의 흐름은 여전히 모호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답답해 하시거나 기운 빠져서 지내시기에는 참 이 계절이 주는 기쁨도 만만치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계절이 주는 기쁨까지 놓쳐가면서 투자를 해야 하는 건가? 그건 또 아니지 않나 생각되기도 합니다. 여러 소식들도 잘 참고하시고 지금의 계절이 주는 기쁨도 잘 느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